반갑습니다. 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가족돌봄 수호천사 수분 섭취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과거에 한번 다뤘던 분야인데요. 중요성도 있고 지금 그 가족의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단계별로 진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빼놓으면 약방의 감초가 안 들어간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다루고 있습니다. 수분 섭취 방법, 물은 마시는 양보다 마시는 방법이 중요하다. 그렇죠. 세계 더블, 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제시한 물 섭취 하루 권장량은 이백 밀리리터 여덟 잔 정도인 일 점 오 내지 이 리터이다. 질병에 따라 물 마시는 방법을 달리해야 된다. 그렇죠. 어떤 질병은 물을 더 많이 마셔야 되고 어떤 질병은 물을 적게 마셔야 되겠죠. 정상인의 물 마시는 양을 한번 알아볼까요? 마시는 양은 자기 체중 곱하기 삼십 곱하기 삼십삼 밀리리터입니다. 제가 육십칠 킬로그램이니까 육십칠 곱하기 삼십 하면 한 이천 좀 넘나요? 이 리터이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마시는 간격 한 시간에 한 잔 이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여덟 시간으로 봤을 때 팔 곱하기 이백 하면 천육백 밀리리터는 마셔줘야 된다. 최소한. 마시는 방법은 한 번에 오백 밀리리터 이상 마시지 말고 한두 모금씩 천천히 마신다. 이 물에 찬다는 말도 있어요. 이 더위에 저도 그런데 찬물을 이렇게 이를 그냥 막 들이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또 이게 기준이 이렇다고 그래가지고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조금 뭐 작업을 이렇게 했을 경우, 일을 좀 했을 경우에 저도 오백 밀리리터 더 먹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몇 리터라고 잘 안 써 있는데 이게 한 다섯 개 정도는 <laughs> 마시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상황에 따라서 이거는 저 특별한 예외적인 경우를 예시를 들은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물 이외 음료수, 주스로는 수분 보충을 할 수 있으나 녹차, 커피, 맥주는 탈수를 유발한다. 카페인 성분은 카페인 성분은 이제 몸에 이제 물기를 밖으로 배출하게 만든다, 이런 얘기죠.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질병. 여기서부터는 좀 잘 들어두세요. 간경화. 간경화 뭐예요? 간이 굳어지는 현상이죠. 간 기능이 떨어지면 수분이 각 장기에 고루 배분되지 못하고 혈액에 남아 혈액 수분 함량이 높아진다. 그렇겠죠? 심부전. 심부전이야. 심, 마음 심자 마냥 심자예요. 심. 심부전. 요거는 신장 기능 상실이라고 요새는 그러는데 이 전 용어가 심부전이요. 요거는 심장에, 심장, 심장 있죠? 심장에 들어온 혈액이 많으면 신장에 부담이 되므로 물을 하루 일 리터 이내로 마셔야 한다. 그러니까 심장이 고장났을 때는 물을 절반으로 마셔라. 그죠? 신부전증. 신부전증은 뭐냐, 콩팥에 이상이 있다거나 신장, 다 같은 말이죠. 이상이 있을 경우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콩팥에 그러니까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갈증이 날 때만 의사가 권고한 양의 물을 마셔야 한다. 아, 이거 관리 잘해야 돼요. 신부전증 있는 분들은 보면 얼굴도 뚱뚱 붓고 다양한 그 증상이 나오는 걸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 이거 관리 잘 하더라도 이, 저 세상으로 친구가 부름을 받아서 떠난 친구도 있어요. 마음을 애잔하게 만드는데 이거 관리 잘해야 돼요. 참, 이 관리하는 거 굉장히 어렵지요. 이런 질병이 걸리기 전에 건강관리를 해야 되겠지만 걸렸을 때는 꼭 의사 말씀을 듣고서 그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부신기능 저하증. 부신기능 저하증. 수분과 염분의 원활한 배출이 어려워 수분을 많이 섭취하면 전신 부종이 생길 수 있다. 몸이 뚱뚱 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럼 부신기능 저하증인데 부신이 뭐냐? 콩팥 위에 있는 게 부신이요. 콩팥 위에 붙어 있는데 거기에서 부신은 여기서 호르몬, 호르몬을 생산해요. 그 아드레날린 호르몬이라는 거 있죠. 흥분, 공포, 분노 등의 감정을 느낄 때 분비되는 호르몬. 그 이제 그 기관이 부신인데 그 콩팥 위에 붙어 있어요. 이것이 그 결핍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 이런 이것이 부신 기능 저하증. 그러니까 콩팥이 나쁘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예요. 그죠?
심장 심한, 심한 갑상선 기능 저하증, 물을 많이 마시면 수분 배출이 잘 안 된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데 심한, 그것도 심한, 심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행이 많이 됐다. 그런 경우는 수분 배출이 잘 안 되니까 물을 많이 마시지 말라 이겁니다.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질병, 정말 잘 들어두고 실천하셔야 됩니다. 간경화, 심부전, 이게 심장이다. 심장, 심장 나쁜 사람 쉽게 얘기해서 심부전증, 신부전이야. 이게 콩팥이 나쁜 사람, 부신 기능 저하증, 아드레날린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 콩팥 위에 붙어 있는 거 부신, 그거 나쁜 사람, 심한 갑상선 기능 저하증, 요 물을 제한해서 의사 처방대로 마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수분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질병 어떤 게 있을까요? 염증성 비뇨기 질환. 염증성 비뇨기 질환에는 어떤 것이 있나 볼까요? 요로 감염, 방광염, 전립선염 등이 있으며 수분을 많이 섭취해서 염증 유발 물질을 소변으로 배출해야 한다. 노폐물이 배출되지 못하고 농축되면 요로 결석으로 변할 수 있다. 고인물은 썩는다. 또 고이다 보면 침전물이 생긴다. 그러다 보면 돌이 된다. 그러니까 물을 많이 마셔서 신진대사 원활하게 해야 된다. 응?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알겠죠? 폐렴, 기관지염, 호흡기 질환에 걸리면 열이 오르고 호흡이 가빠져서 피부와 호흡기를 통한 수분 배출이 늘어나므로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한다. 열이 오르면 열 내리는데도 도움이 되니까 물을 많이 마셔라. 고혈압, 협심증, 혈액 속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 점도가 높아져서 혈액 흐름이 지장을 받는다. 이때 혈전이나 지방이 혈관벽에 들러붙을 수 있으므로 하루에 최소 이 리터의 물을 마신다. 고혈압, 협심증, 혈관이 좁아지거나 붙는 경우, 이런 경우는 물을 많이 마셔라. 그 물을 적게 마시면은 이 혈액이 뻑뻑, 이게 뻑뻑해진다고 하죠. 그러다가 이게 쌓이면 콜레스테롤석, 또 뭐 칼슘석, 또 뭐냐면은 그 혼합석, 칼슘과 콜레스테롤이 섞인 혼합석, 이런 것이 혈관 벽에 딱 늘어붙어서 기능을 제대로 못하게 한다.
어? 피가 쉽게 해서 잘 통하지 못하게 한다. 그러면 다양한 질병으로 발전한다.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알겠죠. 요런 경우 물을 많이 마셔라. 당뇨병, 신부전증 합병증이 없는 당뇨병 대상자는 물을 자주 마셔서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막아야 한다. 아, 중요한 얘기입니다. 다시 요약을 하겠습니다. 수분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질병, 염증성 비뇨기 질환, 아셨죠? 또 폐렴, 기관지염, 고혈압, 협, 협심증, 당뇨병, 이런 질병이 있는 분들은 물을 자주 많이 마시시기 바랍니다. 이거 참 물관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 유튜브만 듣더라도 그냥 기작이라고 몇 번 말씀드렸죠. 자연적으로 건강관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 가족을 질 높은, 수준 높은 간병인, 또 요양보호사, 그런 또 내 가족의 서비스, 이런 걸 질을 높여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